안녕하세요. 그 동남아시아의 거대 플랫폼이죠. 그랩. 이 그랩홀딩스 주가가 최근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무려 칠 거래일 연속으로 오르면서 시장에서 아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런 상승세의 진짜 이유는 뭘까? 또 그랩의 현재 사업 현황이나 재무 상태는 괜찮은 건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향한 전망은 어떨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궁금해하실 만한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요. 한번 집중해 주시죠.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주가 움직임부터 좀 봐야겠죠? 아, 이게 정말 눈에 띄는 흐름입니다. 지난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보면 육 점 공공 달러, 하루 만에 팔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마감을 했는데 이게 벌써 어? 칠 거래일 연속 상승입니다. 그렇죠. 이 짧은 칠 일 동안에만 주가가 이십일 퍼센트 이상 네, 급등을 했어요. 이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후로는 가장 강력한 단기 상승세라고 하네요. 주간으로 봐도 십육 퍼센트, 월간으로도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연초랑 비교하면 이십칠 퍼센트나 상승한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에 거의 다가섰고 오십이 주 기준으로 보면 거의 뭐 칠십삼 퍼센트 상승해서 새로운 오십이 주 최고가 경신을 정말 바로 앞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확실히 강력한 모멘텀이 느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강하게 움직이는 데에는 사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눈에 띄게 개선된 실적, 그리고 사업의 어떤 체질 변화 이런 걸 꼽을 수 있겠는데요. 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발표 내용을 좀 자세히 뜯어보면 그 배경이 좀 선명해집니다. 우선 매출부터 좀 볼까요? 팔억 천구백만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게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고요. 뭐 환율 변동 효과를 빼고 봐도 십구 퍼센트 성장했으니까 어쨌든 외형 성장이 꾸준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익입니다. 분기 기준으로 보면 이천만 달러의 순이익을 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조정 이비티디에이라고 하죠. 이자, 세금, 감가상각비 뭐 이런 거 빼기 전에 실질적인 영업 현금 창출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게 일억 구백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어, 사상 최고치요?
네. 이건 단순히 뭐 비용을 줄였다 이걸 넘어서요. 그랩의 사업 모델 자체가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그랩의 핵심, 뭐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음식 배달이나 차량 호출 같은 on-demand 서비스 있잖아요. 여기서 발생한 총 거래액, 지엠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것도 오십사억 달러로 일 년 전보다 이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와, 이것도 크네요.
네. 그리고 월간 거래 이용자 수, 엠티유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천육백만 명을 넘어서면서 그랩 생태계가 계속 활발하게 음, 확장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도 좋아졌어요. 최근 일 년간의 운용활동으로 만들어낸 현금, 그러니까 운용 현금 흐름이 칠억 달러가 넘고요. 실제 투자 같은 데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현금, 조정자유 현금 흐름이라고 하죠. 이것도 이억 달러 이상 확보했습니다.
음.
여기서 진짜 핵심은요. 단순히 매출 규모만 커진 게 아니라 이익을 내고 또 현금을 확보하는 이른바 질적 성장이 함께 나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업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있다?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이야, 정말 인상적인 실적이네요. 특히 방금 말씀하신 그 질적 성장이 동반되고 있다. 이 점이 아마 투자자들이 가장 반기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뭐 시장은 현재 실적만큼이나 또 미래에 대한 기대를 중요하게 보잖아요.
그렇죠.
그럼 회사가 내놓은 이천이십오 년 전체에 대한 전망치, 그러니까 가이던스는 이런 좋은 흐름을 충분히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아니면 좀 뭐랄까 보수적으로 잡은 편일까요?
네, 그 가이던스를 보면요. 회사가 제시한 이천이십오 년 연간 매출 예상치는 삼십삼억 삼천만 달러에서 삼십사억 달러 사이입니다. 작년하고 비교하면 대략 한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수준인데요. 뭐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가겠다, 이런 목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시장의 평가는 일단 꽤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이 분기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라고 하죠. 주식 하나당 얼마 벌었냐 하는 건데 이게 시장 예상치에는 부합했고 매출은 오히려 예상을 살짝 웃돌면서 앞서 이야기 나눈 질적 성장과 수익성 개선, 이게 계속되고 있구나, 이걸 확인시켜줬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런 긍정적인 변화의 조짐은 이전 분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도 이미 좀 나타났었어요. 그때도 뭐 기록적인 이익 천백만 달러, 그리고 조정 EBITDA 구천칠백만 달러 이걸 달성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의 호실적을 좀 예감하게 했었죠.
네, 그때부터 좀 신호가 있었죠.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뭐 실적도 좋고 전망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업의 기초 체력 말고 주가를 밀어올리는 다른 요인은 없을까요? 예를 들면 기술적 분석 관점이라든지 아니면 시장의 수급 상황 같은 거요. 이런 건 어떻게 작용하고 있을지 좀 궁금해집니다.
아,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실제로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꽤 긍정적인 신호들이 함께 나타나면서 방금 살펴본 그 탄탄한 펀더멘털하고 뭐 뭐랄까 시너지를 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선 주가 그래프를 좀 보면요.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면서 주가가 이천이십사 년 말에 형성됐던 이전 고점 있잖아요. 거길 넘어서려는 움직임을 계속 보이고 있어요. 이건 이제 주가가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에서 새로운 가격대를 좀 만들려고 하는 시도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거든요.
아, level up 시도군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기술적 지표 중에서는 예를 들어서 골든 크로스 같은 신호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현상인데 보통 주가의 상승 추세 전환 가능성을 좀 시사하는 그런 신호로 많이들 보거든요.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상승 기대감을 더 키우고 있는 거죠.
네네.
그리고 시장의 관심 자체도 확실히 뜨거워졌어요. 최근 한 달 동안 다른 종목들하고 비교했을 때 그랩의 수익률이 눈에 띄게 좋았고요. 또 현재 주가가 오십이 주 범위의 거의 맨 위쪽, 그러니까 육 달러 초반대를 지금 건드리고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어, 오르는 말에 올라타려는 그런 모멘텀 추종 매수세라고 하죠. 그런 걸 좀 유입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관심이 쏠리고 있군요. 네. 여기서 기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저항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 일의 종가였던 육 점 공사 달러인데요. 과거에 이 가격대에서 번번이 상승세가 좀 막혔다는 그런 기록이 있거든요.
아, 중요한 가격대네요.
네, 그래서 만약 이번에 이 육 점 공사 달러를 확실하게 넘어서서 좀 안착을 한다면 오, 주가 상승에 더욱 속도가 붙을 수 있다. 이런 중요한 기술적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건요. 이렇게 단단해진 기업 내부의 펀더멘털하고 또 차트상에서 보이는 이런 긍정적인 기술적 신호들이 같은 방향을 딱 가리키면서 서로를 막 밀어주고 땡겨주고 하면서 현재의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 바로 이 점입니다.
와, 그러니까 펀더멘털도 좋고 기술적 분석도 맑음 신호를 보내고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 듣고 보니까 그랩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을까? 그 근본적인 동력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역시 그 유명한 슈퍼앱 전략, 이게 핵심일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랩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역시 동남아시아 전역에서 통하는 이 슈퍼앱 생태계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의 앱으로 차량 호출 같은 모빌리티, 또 음식 배달이나 마트 장보기 같은 딜리버리, 그리고 결제, 대출, 보험 같은 금융 서비스, 여기에 광고 사업까지 이걸 다 해결할 수 있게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올인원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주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플랫폼에서 거래가 많아질수록, 그러니까 지엠브이나 거래 건수가 늘어날수록 더 많은 이용자들, 그리고 파트너들, 뭐 기사님이나 상점 같은 분들이 그랩을 떠나기 어려워지는 이른바 lock-in, lock-in 효과가 강해지는 거죠.
음.
이건 다시 월간 이용자 수 증가, 엠티유 증가로 이어지고 결국에는 한 명의 이용자로부터 더 많은 수익을 내면서 에이알피유라고 하죠, 이게. 개선되면서 이익률이 좋아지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가능하게 합니다.
네, 그 선순환이 중요하죠.
그리고 아까 실적 이야기할 때 나왔듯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부터 계속해서 이익이랑 조정 이비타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그랩이 그냥 몸집만 불린 게 아니라는 거죠. 운영을 효율화하고 또 보조금, 인센티브 정책을 아주 영리하게 조절하고 비용도 절감하고 규모의 경제 효과를 통해서 실제로 사업의 체질을 꾸준히 개선해왔다. 이걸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긍정적인 면이 많지만 뭐 투자에는 늘 그렇듯이 동전의 양면처럼 리스크 요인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마냥 좋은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네, 어떤 점들을 좀 주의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좀 경계해야 할 점은 역시 경쟁 심화입니다.
아시다시피 동남아시아는 여전히 성장 잠재력이 큰 만큼 경쟁도 아주 치열한 시장이거든요. 만약에 경쟁사들이 좀 공격적으로 나오면서 그랩이 다시 이용자나 파트너를 붙잡기 위해서 뭐랄까요, 출혈 경쟁하듯이 보조금, 즉 인센티브 비용을 다시 확 늘리게 된다면 어렵게 개선시킨 수익성이 다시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음, 그렇죠. 비용 문제가 있겠네요.
두 번째는 거시경제 환경의 불확실성입니다. 특히 뭐 금리 변동이라든지 시장에 돈이 얼마나 풀려 있는지, 즉 유동성 변화, 그리고 동남아시아 같은 신흥시장에 투자할 때 감수해야 하는 위험, 위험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의 변화는 그랩처럼 성장 기대감이 큰 주식의 가치평가, 밸류에이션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각 나라의 어떤 경제 상황이나 정부 정책 변화가 소비자들의 씀씀이나 또 서비스 제공자들의 활동에 미치는 영향도 계속 지켜봐야 할 변수라고 할 수 있고요.
거시경제 변수도 중요하군요.
네, 마지막으로 단기적인 기술적 부담도 좀 생각해야 합니다. 최근에 주가가 꽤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면 약간 숨고르기, 즉 단기적인 조정이나 일부 가격 되돌림이 나타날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역사적인 저항선, 육 달러 초반 근처에서는 그동안 이익을 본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서 매물을 내놓을 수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짚어주신 리스크 요인들, 그러니까 경쟁 심화, 거시경제 변동성, 그리고 단기 조정 가능성. 이 세 가지는 확실히 좀 기억해둬야겠네요. 특히 경쟁 심화 부분은 뭐 동남아 시장의 특성상 계속 안고 가야 할 숙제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런 긍정적인 면과 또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모두 고려했을 때 앞으로 그랩의 미래는 어떤 모습으로 좀 그려볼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몇 가지 가능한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성장 시나리오인데요. 지금처럼 on-demand 서비스의 총 거래액 지엠브이가 연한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꾸준히 늘어나고 또 월간 이용자 수 엠티유도 계속 증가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여기에다가 광고나 핀테크 같은 다른 사업 부문에서 이용자들한테 추가 서비스를 판매하는 교차 판매, cross-selling, 이게 더 활발해진다면 회사가 내놓은 이천이십오 년 연간 가이던스를 달성하는 것을 넘어서 이걸 상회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오, 가이던스 상회 가능성까지?
네, 다음은 수익성 시나리오입니다. 그랩이 앞으로도 프로모션이나 보조금 정책을 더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서비스 수수료 체계를 좀 더 개선하고 특히 이제 성장 잠재력과 위험이 같이 있는 핀테크 부문에서 리스크 관리를 성공적으로 잘 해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조정 이비타가 지금보다 더 개선되면서 아주 안정적으로 현금을 창출하는 능력이 강화될 것입니다. 이건 뭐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동력이 되겠죠.
그렇죠. 현금 창출 능력.
마지막으로 밸류에이션 시나리오, 즉 주가 측면에서 본다면요. 만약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고 앞서 언급했던 그 중요 저항선 육 점 공사 달러를 확실하게 돌파한다면 시장에서 그랩의 가치를 아예 새롭게 평가하는 리레이팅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기업의 이익 체력이 달라졌으니까 주가 수준도 달라져야 한다. 이런 인식이 확산되는 거죠.
아, 주가 재평가군요.
네. 반대로 이 저항선을 넘지 못하고 좀 힘겨루기가 길어진다면 주가가 한동안 일정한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 이른바 박스권 장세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는 어느 한 방향으로 딱 단정하기보다는 앞으로 전개될 상황에 따라서 좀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성장, 수익성, 그리고 주가 재평가, 즉 밸류에이션 이 세 가지 축으로 미래를 가늠해 볼 수 있겠군요. 그럼 우리가 앞으로 그랩의 행보를 지켜볼 때 이것만은 꼭 확인해야 한다 하는 그런 핵심 체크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네, 몇 가지가 있죠.
네, 앞으로 나올 실적 발표에서 몇 가지 핵심 지표별을 아주 유심히 봐야 합니다. 첫째는 매출 성장률이 계속 한 이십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는지, 둘째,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가 꾸준히 개선되는 추세를 계속 이어가는지, 그리고 셋째, on-demand 지엠브이와 월간 이용자 수 엠티유의 증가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되는지, 이 세 가지가 그랩의 성장 엔진이 여전히 힘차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신호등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 추가적으로 주목할 변수들이 있는데요. 우선 동남아시아 각 국가별 경쟁 상황하고 그에 따른 보조금, 즉 인센티브 정책 변화를 계속 살펴봐야 합니다. 이게 수익성에 바로 영향을 주니까요.
그렇죠.
또한 금융사업, 그러니까 결제나 대출 같은 사업에서 위험관리와 수익성 사이의 그 아슬아슬한 균형을 어떻게 잘 잡아가는지, 그리고 광고 사업이 얼마나 빠르게 수익원으로 자리를 잡는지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뭐 연말 쇼핑 시즌 같은 계절적인 수요 변화나 물가, 유가, 환율 같은 이런 거시 변수들이 배달 파트너, 기사님들의 공급이나 소비자들이 느끼는 가격 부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꾸준히 관찰해야 할 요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동남아시아 대표주자 그랩의 최근 주가 급등 배경부터 시작해서 미래 전망까지 정말 알차게 한번 파헤쳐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분기 실적을 통해서 증명된 아주 뚜렷한 수익성 개선과 질적 성장, 그리고 흔들림 없는 슈퍼앱 생태계의 확장, 여기에 힘을 보탠 긍정적인 기술적 흐름까지 이 모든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최근에 이런 인상적인 주가 상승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복합적인 결과죠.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요. 성장과 수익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수많은 플랫폼 기업들의 고민과 노력을 엿볼 수 있는 좋은 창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끊임없이 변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어떻게 기회를 잡고 또 위험을 관리해 나가는지에 대한 그런 통찰도 얻을 수 있고요.
네, 동의합니다. 특히 주가가 육 달러대에 진입했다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후 처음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를 회복했다는 점에서 상징하는 바가 꽤 큽니다.
그렇죠.
앞으로의 관건은 역시 이러한 실적 개선의 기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앞서 지적했던 뭐 경쟁 심화라든지 보조금 비용 증가 같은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을 회사가 얼마나 슬기롭게 관리해 나갈지 여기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 이것이 추가적인 주가 상승, 즉 아까 말한 리레이팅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물론 단기적으로는 최근 주가가 좀 빠르게 오른 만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하지만 시야를 좀 더 길게 본다면 동남아시아 디지털 경제가 가진 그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 그리고 그랩이라는 슈퍼앱 플랫폼이 이미 구축해놓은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는 여전히 매력적인 중장기 투자 포인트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매력적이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좀 곱씹어 보시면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과연 그랩이 보여준 이 수익성 개선을 동반한 성장이라는 성공 방정식이 다른 지역에서 활동하는 유사한 플랫폼 기업들이나 혹은 또 다른 슈퍼앱을 꿈꾸는 그런 도전자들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것이 궁극적으로 동남아시아 전체 디지털 경제의 미래지향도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 가능성이 있을까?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꽤나 흥미로운 그런 지적 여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오늘 깊이 있는 분석과 또 날카로운 통찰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수 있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